안녕하십니까, 고금TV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사기 평림본 306쪽, 이게 원래 일본에서 발행할 책을 우리나라 학민문화사에서 영인한 책인데 한 글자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내용은 자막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에는 매자로 써놓았는데 말자로 써야 됩니다. 닭말, 작은 글씨로 된 간주를 보면 사기 세근을 이용해서 이 글자의 음이 말이다 라고 음에 관한 주석이 달려 있습니다. 사기 세근은 사마천의 후손으로 당나라 사람 사마정이라는 사람이 쓴 사기의 주석서입니다. 말과 매가 글자가 비슷하고 또 거의 쓰이지 않는 글자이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사기 평림본 307쪽을 펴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전회에 이어서 연나라의 명장 악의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5개국 연합군이 제수의 서쪽에서 제나라군을 크게 격파한 뒤에 연합군을 해산하고 각기 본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악의가 이끄는 연나라군은 제나라군을 추격하여 수도 임치에까지 이르니 제민왕은 달아나서 거땅에 의지하여 항거하고 있었다. 이에 연나라 군대가 제나라를 구석구석 돌며 여러 성들을 공격하니 제나라는 다 성문을 굳게 닫고 지키기만 한다. 그러나 연나라군이 수도 임치성을 함락시키고 제나라의 보물과 재물과 제기를 다 연나라로 운반해 가버린다. 이에 연소왕이 선대왕의 원수를 갚은 것을 크게 기뻐하여 친히 제수가에 이르러 연나라군을 위로하고 논공행상을 하고 장졸들에게 향연을 베풀어 군사들의 사기를 크게 북돋워준다. 이어서 악의를 창국 땅에 봉해주고 창국군으로 부르게 한다. 이렇게 한 뒤에 전리품을 거두어 소왕은 돌아가고 악의로 하여금 연나라 병사들을 거느리고 아직 함락시키지 못한 성들을 평정하게 한다. 이리하여 악의가 5년 동안 머물며 제나라 성을 공격하여 70여 개의 성을 빼앗아서 다 연나라의 군현으로 귀속시켜버린다. 이제 남은 것이라고는 동해가에 위치한 거성과 증묵성 두 성에 지나지 않게 된 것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러한 때에 연소왕이 죽고 만다. 이에 그의 자식이 즉위하니 이가 바로 연해왕이다. 그런데 이 혜왕이 태자 시절부터 악의를 의심하고 기분 나쁘게 생각해왔다. 제나라의 전단이 이러한 상황을 알아차리고 연나라에 반관계를 놓게 된다. 사기 전단열전에 의하면 전단이 본래 시장을 관리하는 아전이었는데 제나라군이 패하여 어지러이 달아날 적에 좁은 길이라 다른 수레들은 바퀴통끼리 부딪혀 부서져서 다 연나라군의 포로가 되었는데 전단은 지혜를 발휘하여 미리 툭 튀어나온 바퀴통을 짧게 자르고 철로 씌워서 부서지지 않도록 하여 자기 일족을 증목으로 무사히 피난시킨 일로 인해서 모두가 그를 현자라고 여겨서 증묵성의 대부가 전사하였을 적에 그를 증묵의 대부로 추대하였다고 한다. 우리의 삼국시대로 하면 한 성의 성주가 된 것이다. 어떻게 반관계를 놓았느냐 하면 그 내용은 바로 이러하다. 이제 제나라에 남은 성이라고는 둘뿐이다. 그런데도 빨리 성을 함락시키지 않는 것은 악의가 혜왕과의 사이가 나빠서 시일을 질질 끌다가 이윽고 제나라의 왕이 되어버리려고 해서이다. 제나라의 걱정거리는 다른 장군이 대신 와서 속전속결로 공격하는 것에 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과는 다릅니다. 점령한 제나라의 민심을 온전히 얻어서 소유하려는 연서왕의 의도로서 악의로 하여금 일부러 느슨하게 공격하게 하여 덕이 있는 정치를 펴며 스스로 항복해오기를 기다리게 하였던 것이니 이것이 이른바 왕도정치라고 하는 것이다. 물론 초전에서 임치성을 함락할 때까지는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 빠르게 제압해 갔을 것이다. 연해왕이 본디 악의를 의심하고 있던 터라 이 반관계가 통하여 혜왕이 기겁이라는 장수를 대신 보내고 상장군 악의를 소환해버린다. 이에 악의가 주살당할 것을 두려워해서 고향인 조나라로 다시 돌아가 의탁하게 된다. 이에 조나라는 조화라고 이 명장 악의를 관진 땅에 봉해주고 망제군이라고 부르게 한다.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부터는 사기 평림본 333쪽 전단열전을 펴시기 바랍니다. 한편 증묵대부가 된 전단은 갖가지 기책을 낸다. 성한 사람들로 하여금 매번 식사할 적에 마당에서 선조에게 제사를 지내게 하니 이 제사라는 게 아마 진짜 제사처럼 한 것은 아니고 요새날 농부들이 고수레 비슷한 걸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온갖 새들이 사방에서 몰려들어서 성 위를 빙빙 돌다가 내려와서 이 고수레한 음식을 먹으니 연나라군이 괴이적게 생각했다. 그리고 나서는 또 성안의 사람들에게는 어떤 영험한 신이 나에게 와서 매일 병법을 가르쳐 주신다고 소문을 퍼뜨린다.
그리고 비밀리에 한 병사를 마치 신인처럼 꾸며서 방에 극진히 모셔두고 매번 그 방에서 나올 때마다 신인이 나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라고 하면서 군령을 내린다. 그러니 성안 백성들과 군사들이 전단을 신처럼 절대적으로 믿게 된다. 또 일부러 소문을 퍼뜨리기를 연나라군이 제나라군 포로들의 코를 베어서 제나라군과 싸울 적에 그들을 앞장 세워서 우리 증묵군을 패퇴하게 할까 두렵다. 연나라군이 이 소문을 듣고 속아서 그대로 시행하자 증묵의 군민이 분노해서 성을 견고하게 지키고 결사적으로 싸워서 결코 포로가 되려 하지 않았다. 또 성밖 묘를 파헤쳐서 성안 백성의 선조를 욕보일까 두려워한다고 소문을 내서 연나라군이 이 또한 그대로 시행하니 성위의 군민들이 멀리서 자기들 조상의 분묘가 파헤쳐진 것을 보고 치를 떨며 복수심을 갖게 한다. 이렇게 해서 군민들이 모두 분기탱천해서 전쟁 개시의 명령이 떨어질 날만을 기다리게 해놓고 전단은 사졸들과 함께 몸소 삽자루를 들고 사졸들의 일을 나누어서 성벽을 보수하며 자기 처첩까지도 군대 항우 편제에 넣어놓고 장졸들에게는 음식을 후히 베풀어주는 한편 젊은 갑사들은 성 아래에 숨겨둔 채 성루에는 늙은 병사들만 배치하여 약한 채 위장하고 연나라 장수에게 항복의 사자를 보내니 연나라 장졸들이 다 만세를 불렀다. 또 성안 백성들에게서 금을 많이 걷어서 성안의 부자들의 손에 쥐어주면서 우리 증묵성이 항복하더라도 우리 집 담을 넘어 들어오거나 처첩을 납치해 가지 말아달라고 연나라 장수들에게 뇌물을 주게 하니 이제 곧 전쟁이 끝난다는 심리로 연나라 장졸들을 더욱 해이해지게 만든다. 전단이 이에 성안에 소 1000마리를 끌어다가 붉은 비단옷을 입히고 몸체에 오색으로 용무늬를 그려놓고 쇠뿔에는 병기를 단단히 묶어놓고 쇠꼬리 끝에는 갈대다발에 기름을 부어서 쇠꼬리에 묶어놓고 불을 붙여서 밤중에 노한 소떼를 연나라군 속으로 돌진해 가게 하니 연나라군이 용인 줄 알고 놀라 기겁을 하여 소에 찔려 죽고 아수라장이 되게 한다. 한편 성 안에서는 노약자나 부녀자들로 하여금 북이나 꽹과리, 놋그릇 등을 두드리며 수많은 병력이 쏟아져 나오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터질 듯 분노에 찬 정예병으로 하여금 소떼를 뒤쫓아 시위를 떠난 화살처럼 들이치게 하니 연나라군이 속절없이 무너져 버렸다.
이 전투에서 총사령관 기겁이 죽으니 연나라군은 수장을 잃고 지휘계통이 무너져버려서 북쪽으로 속절없이 패주해가고 제나라군이 뒤에서 추격해가니 본래 이곳이 제나라 땅인지라 지나가는 곳마다 날마다 병력이 증가해가니 이윽고 빼앗긴 70여 개 성을 모두 수복하여 제나라 땅으로 다시 복속시키게 되었다. 이에 제나라 양왕을 거성에서 임치로 맞아들였다. 이보다 앞서 제민왕은 초나라에서 구원하러 온 요치라는 사람에게 오히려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다. 애당초 초나라 왕에게서 형편에 따라 대처하라는 말을 듣고 온 터라 제나라를 멸망시키고 연나라와 더불어 제나라를 분할하여 차지할 계획이었던 것이다. 어떤 유튜브를 보니 전단이 5개국 연합군을 물리친 것으로 하였던데 전혀 아닙니다. 제수 서쪽에서 이기고 난 뒤 연합군은 바로 그때 해산해버렸습니다. 다른 나라가 너무 강해지면 바로 자기네 나라에는 위협이 되는데 그렇게 해줄 리가 없는 것이죠. 이 유튜버는 사기를 보지도 못했거나 아니면 구독자를 모으려고 일부러 거짓말로 흥미를 유발시키려는 것이겠죠. 고금TV는 그런 짓은 안 합니다. 역사를 배우는 목적이 과거에 일어난 일을 살펴서 미래의 잘못을 미연에 방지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다고 보는데 그런 거짓은 큰 죄악입니다. 고금TV는 여러 원문으로 된 사설을 보고 또 보면서 오류를 없애려고 큰 힘을 쏟고 있습니다. 남의 번역본은 오역이 많아서 보지를 않습니다. 한편 연해왕이 뒤늦게 후회하고 또 악의가 조나라 군대를 휘몰아 패전국 연나라에 복수하러 올까 두려워했다. 이에 악의가 서신을 보내서 선대왕인 연소왕의 은혜를 들먹이고 또 한편으로는 악의에게 사과하니 이후에 악의가 다른 전쟁을 지휘했다는 이야기도 없으니 소왕이 중용해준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은 후덕한 사람이었던가 보다. 또 조나라로서도 악의 같은 명장이 타국에 있지 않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되고 만족했나 보다. 비록 칼을 잡고 하는 것은 아니나 현대인은 일상이 바로 전쟁터입니다. 다음 사마천의 전쟁론을 잘 들어보시고 잘 터득하여 이것을 내 것으로 소화해서 성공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태사공은 말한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정공법으로 합전하고 기기묘묘한 책략으로 승리하는 것이다. 병법에 능한 자는 정공과 기책의 변화가 무궁무진하게 나오고 정공과 기책이 함께 어우러져 돌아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낳고 낳는 것이니 마치 둥근 고리가 시작과 끝이 없는 것과 같은 것이다. 처음에는 여인의 연약한 모습과 같이 하여 적으로 하여금 문을 열어 방비가 없게 하고 나중에는 달아나는 토끼처럼 재빠르게 하여 적으로 하여금 방비할 수 없게 해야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국가나 기업의 흥폐가 바로 사람을 얻느냐 못 얻느냐 여부에 달려있다는 것을 아주 극명하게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선대왕 시절에 거의 멸망했던 상황에서 등극한 연소왕이 악의를 기용해서 연나라 창업 이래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되었건만 아들 연해왕의 잘못된 한수로 인해서 일시에 다시 패망의 길로 접어들고 도리어 멸망 직전의 제나라는 전단이라는 미천한 사람을 등용해서 국가의 사직을 일시에 다시 바로 세우니 흥망성쇠의 뒤바뀜이란 반복무쌍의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실로 매 순간순간마다 선택을 요구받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우리도 바로 이러한 역사 속에서 거울된 만한 것을 찾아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때마다 이 역사라는 거울에 의지하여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고 다음 회에는 손자와 더불어 병법과의 쌍벽으로 일컬어지는 오기에 대하여 공부해 보겠습니다.